수예배 나오신 성도님들을요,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옆에 계신 성도님들 보면서요, 눈 인사로 환영합니다, 축복합니다 인사 나누기 원합니다. 제가 부임한 지 한 3개월이 됐는데요. 코로나 때문에 영상으로만 이렇게 인사드리고 새벽 예배 때 이제 비몽사몽, 그리고 이제 주일 오전 예배 때 1층 이제 복도에서 인사드리다가요, 이렇게 함께 모여서 말씀의 교제를 나눌 수 있어서요, 개인적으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성도님들이 관심 가져주시고요, 또한 기도해 주신 덕분에 잘 적응하고 살아내고 있습니다. 네. 오늘 저는 이사야서 이 43장 말씀으로요, 새로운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이라는 말씀의 제목으로요, 같이 하나님의 말씀 나누기를 원합니다. 2021년이 벌써 세 달이 지났습니다. 어느덧 봄이 우리 앞에요, 성큼 다가왔습니다. 근데 연초에 세우신 그 계획들이 잘 진행 중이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작심삼일이라고 했는데 벌써 다 잊어버리고 예전의 모습으로 돌아가신 성도님들은 안 계신 줄로 믿습니다. 늘 하나님과 동행하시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기쁨 안에 우리는 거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위로를 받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주님과 늘 동행하시는 저와 성도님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네, 우리는요, 매일매일 업그레이드 되어야 됩니다. 그런데 예전에 나의 생활에 익숙해져서 우리는 살아갑니다. 사실 그것이 익숙합니다. 우리는 지나온 과거가 익숙하고요, 내가 지나온 일이 익숙합니다. 아무리 좋은 시설, 좋은 그 위치에 집이 있다 하더라도요, 내가 살고 있는 집이 제일 편안합니다. 그리고 집이 좀 깨끗하지 못하더라도, 혹은 집이 작더라도 내가 사는 집이 소중하고 내가 사는 집이요, 제일 편안합니다. 이렇게요, 우리는요, 지나온 과거가 편안합니다. 그래서요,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 어렵다라는 사실입니다. 어떤 사람이요, 그런 말을 했습니다. 사람은 추억을 먹고 사는 동물이라고 했는데요, 저는 그 말에 공감합니다. 과거가 있기 때문에요, 현재 우리가 있을 수 있습니다. 과거가 있기 때문에요, 미래의 우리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과거가 중심이 되면 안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요, 이 세상에서 지나온 과거를 되돌릴 수 있는 사람은요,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요즘에 이제 중학생, 이제 고등학생들, 이제 초등학생들 개학을 해가지고요, 학교를 다니고 있는데요. 나의 삶이 그 중학생 때부터, 고등학생 때부터 꼬인 것 같으니까 다시 거기로 돌아가서 시작했으면 좋겠다. 그것은요, 우리에게 허락되지 않는 일입니다. 그런데요, 하지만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연연하면서 살게 되어지는 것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오늘 우리는 2021년 3월 10일을 살아냈고요. 또한 2021년 3월 11일을 살아내야 합니다. 내일은 내일의 태양의 뜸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과거에 연연하는 것이 있습니다. 요즘에 그 코로나가 1년 넘게 지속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여파 때문인지는 몰라도요, 하루가 가고 날이 가는 거에 감흥이 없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숫자가 더해지는 것 외에는 그냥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요, 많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의 시간은 절대로 과거의 시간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시간은요, 절대로 과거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과거에 너 왜 그렇게 했니? 라고 물어보는 대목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는 시간은요, 현재의 시간이고 미래의 시간입니다. 그러면 과거의 시간은 누가 주는 시간일까요? 그것은요, 사단이 주는 시간입니다. 사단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은요, 우리가 과거에 머물러 있기를 원합니다. 요즘은 세상이 너무 빨리 이렇게 바뀌어지는 것 같아가지고 변화하는 게 싫어서 과거에 익숙하려고 우리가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요. 과거가 주는 시간은 하나님이 주시는 시간이 아니라 사단이 주는 시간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 의지하면서 앞으로 나아가는 성도님들이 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게 만드는 아주 질기게 잡아당기는 이 고무줄과 같은 끈을 놓아버릴 수 있어야 됩니다. 이 과거가요, 저와 성도님들을 얼마나 지배하느냐면요, 우리가 건강검진을 받기 위해서요, 병원에 가서 이 피 검사만 받아봐도요, 이 피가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있습니다. 3개월치의 혈당부터 우리의 건강의 수치가 나타납니다. 또한 이 머리카락 검사를 통해서도 그 마약을 했는지 안 했는지를 잡아낸다고 합니다. 저는 사실 그게 잘 이해가 되지 않는데요. 마약을 한 사람들을 보면 머리카락 그 검사 통해서 이렇게 적발된 사람들도 있습니다.
또한 그 예전에 그 홍석훈 강도사님이요, 제천이 너무 좋다고 놀러 오라고 해가지고요, 놀러 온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바람 쐬러 와서 이곳 저곳 돌아다니면서 밥을 먹었는데요, 정말 맛있더라고요. 근데 최근 1월에 그 집을 다시 방문했습니다. 그렇게 맛있게 먹었던 집도 그때는 놀러 왔는데 지금은 제천에 살려고 와서 먹어서 그랬는지 몰라도요, 예전만큼 맛있지는 않더라고요. 이렇게 신체의 과거가 우리의 생각이 우리를 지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과거를 끊어내는 것이요, 무척이나 어렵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런 생각을, 관점을 가지고요, 오늘 말씀을 보시면 18절에 이렇게 시작을 하는데요. 18절 말씀 이렇게 제가 읽습니다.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고 또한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제가 이 성경 자료를 찾아보니까요, 지나간 일 절대로 생각하지 말고 옛날 일 절대로 생각하지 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 하나님께서요, 이스라엘 백성에게 지나간 일, 옛날 일이 무엇인지 그것이 앞절에 나와 있는데요. 저는 이제 그 장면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하나님 뭘 잊으라고 하셨냐? 그것이 오늘 본문 저희가 다 읽지 않았는데요, 16절, 17절 말씀에 나와 있는데요. 제가 16절, 17절 말씀 읽습니다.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바다 가운데 길을, 큰 물 가운데 지름길을 내고 병거와 말과 군대의 용사를 이끌어 내어 그들이 일시에 엎드려져 일어나지 못하고 소멸하기를 꺼져가는 등불과 같게 하였느니라. 하나님께서 잃어버리라고 한 사건은 어떤 사건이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홍해를 건넌 사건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출애굽을 했습니다. 출애굽을 해서 앞으로 나아가는데 뒤에는 애굽 군대들이 쫓아옵니다. 옆에는 이 절벽과 같은 협곡들이 있고요. 앞에는요, 홍해 바다가 그들을 가로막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막다른 뒤에 도망갈 수가 없으니까요, 이 막다른 이 바다 앞에 어쩌할 바를 몰라 하는데 하나님께서요, 능력을 주셔가지고요, 바다가 갈라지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아, 막다른 골목에 이르러서 이제는 죽었구나 할 때 누구도 생각하지 못한 방법을 보여주셨는데요. 그게 뭐냐면 홍해 바다가 갈라지는 역사였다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그 홍해 바다를요, 건너가기 시작을 합니다.
저에게 소원이 하나 있다면 저도요, 그 바다를 건너봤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바다의 물길이 있었을 텐데 마른 땅처럼 걸어갈 수 있었을까? 그런 일은 없겠지만 하나님께서 과거의 시점으로 어느 시점으로 돌아가고자 저한테 묻는다면 그 홍해 바다 앞으로 가고 싶습니다. 바다가 어떻게 갈라졌을까? 바다가 어떻게 그 기둥처럼 이렇게 쓸 수 있을까? 그리고 그 바다를 200만 명이나 걸어갈 수 있을까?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두 다 건너가고 애굽 군대가 딱 오려고 하는데 그 모든 사람들이 그 바다에 물이 이렇게 다 덮어서 수장될 수 있을까? 이 홍해 사건은요, 대단한 사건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일어난 사건입니다. 그런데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마 그 홍해 사건을 얼마나 많이 이야기했을까요? 홍해 사건을 잊을 수 있는 사람은요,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아마 만나면 이야기했을 겁니다. 앞에 먼저 이제 불평과 불만이라는 사족이 붙었겠지만 그 바다 건널 때 어땠냐고 아마 40년 내내 이야기했을 것이고, 우리 하나님은 위대하셔, 이렇게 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했을 겁니다. 성도님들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홍해 사건은요, 좋은 일일까요? 나쁜 일일까요? 좋은 일입니다. 맞습니다. 좋은 일입니다. 하나님은 그 좋은 일인 그 홍해를 사건마저 잊으라고 합니다. 왜 잊으라고 하냐면요, 그것은 과거의 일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인생에서 내가 만난 그 사건을 어떻게 잊습니까? 근데 하나님은요, 그건 과거의 시간이니까 잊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럼 하나님이 왜 잊으라고 이야기하냐면, 홍해 사건보다 우리가 앞으로 만나고 경험하게 될 사건이 더 큰 일이 주님께서 예비하고 준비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홍해의 기적에 취해서 살지 말아라. 작은 것에 취해서 살지 말아라. 그리고 앞으로 너희가 볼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볼 것은 그것과 비교할 수 없기 때문에 그것에 취해서 살지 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을 우리가 봤을 때요, 한 세 가지 정도가 적용이 되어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먼저는요, 우리는요, 과거를 잊어야 됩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 그럽니다. 그렇죠? 잘못한 것은 잊고 잘한 거는 기억해야죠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요, 잘한 것부터 잊어야 됩니다. 왜 잘한 것부터 잊어야 되냐면, 잘한 것부터 잊어야 현재를 냉철하게 바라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네, 저도 이제 여기 이제 3개월에 와서 이제 영상도 이제 배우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전에서 내가 사역했던 경험이 있다 보니까 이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것을 내려놓을 때 강도사님의 의견도 잘 듣게 되고 더 이렇게 바라볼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습득력이 더 빨라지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리고 성도님들은요, 한 교회에서 오랜 시간 동안 같이 신앙생활을 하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떤 성도님들을 이야기할 때 그 사람을, 그 성도님들을요, 있는 그대로 사실로 바라보기가요, 쉽지가 않습니다. 내가 저 성도님 봤는데 그 성도님 볼 때라고 얘기할 때 어느 과거 시점이 투영되어져 가지고요, 저 성도님들이 저랬어 라고 확신을 가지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니, 그 집사님, 그 성도님 아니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과거에 그 사람이 어땠는지는 몰라도 현재 그 사람을 바라보지 못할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사람을 바라보기 위해서는요, 그 과거가 청산 이제 잊어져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요즘에 뉴스를 보면 코로나 이제 백신이 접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빨리 우리가 코로나가 이제 백신이 접종되어지고 면역 체계가 잡혀가지고 코로나가 하루 빨리 끝나야 됩니다. 근데 어쩌면 우리는요, 코로나 이전으로 못 돌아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전에 그 코로나 이전에 그때를 생각하면서 그때는 막 교회가 너무 좋았다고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루에 한 300-400명의 확진자가 나오는 상황 가운데 우리는 그 현실과 미래를 바라볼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현실과 미래에는 소극적이면서 과거에는 적극적인 우리의 모습이 우리가 나아가지 못하는데 발목을 잡고 있을 수 있다라는 사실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요, 하나님이 베푸신 최고의 기적도 잊으라. 안 좋은 것들은 당연히 잊어야 하겠지만 내 인생의 최고의 그 순간도 잊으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저는 이제 말씀을 준비하면서요, 두 인물이 생각이 났습니다. 그 첫 번째 인물은요, 베드로입니다. 성도님들은요, 베드로를 어떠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고 계십니까? 베드로가 과거의 사건에 함몰되어 있었다면 그 베드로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위대한 사도가 될 수 있었을까요? 베드로가 과거에 얽매여서 주님, 저는 주님을 3번 부인한 사람입니다. 저는요, 주님을 사지로 몰아넣었던 사람입니다. 저는 흉악한 사람입니다. 그 생각이 평생 베드로를 지배했다면 어떻게 나아가서 말씀을 전할 수 있고 어떻게 사람들 앞에서 회개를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사단이 아마 계속 그런 과거의 생각들, 안 좋은 기억들을 생각나게 했을 겁니다. 너가 어떻게 사도냐? 그런데 오늘날 보면 우리가 이 살아가는 세상은요, 거기에 베드로가 과거의 어떤 사건에 걸려 넘어지면요, 인간적이라고 아주 좋게 생각을 합니다.
뻔뻔하게 앞에 나아가서 말씀 전하는 것보다 말씀 전할 자격이 안 되니까 못 전하겠다고 하는 사람을 좋게 봅니다. 그런데 성경적으로 보면 베드로는요, 그 사실을 잊어버립니다. 기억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요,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근데 사람은 사실을 이야기하지만 하나님은 용서하신 일이라는 거예요. 그 무디 목사님이요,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한 번 회개한 것을 또 회개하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불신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하나님이 용서했다고 하는데도 계속 회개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기억조차도 안 하고 있는데 스스로 기억을 떠올려서 자신을 초라하게 만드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저와 성도님들을 대단하다고 생각하는 것은요, 과거의 어떤 일 때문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저와 성도님들이 대단하다고 이야기하는 것은요, 과거의 어떤 사건 때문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저와 성도님들이 대단하다고 말씀하는 거는요, 지금이 대단하기 원하고요, 미래가 좋아지기 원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요, 그것을 다 잊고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며 나아갈 때 사도행전에 보면 3,000명이 돌아오고 5,000명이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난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다윗입니다. 다윗은요, 누구나 알면 끔찍할 만한 일을 저질렀습니다. 그 사건은요, 밧세바를 취한 사건입니다. 다윗의 죄는 왕으로서 한 여인을 탐합니다. 그 여인을 간음하고요, 그 사실을 들통날까봐 그 남편 우리아를 전쟁터에 내보내서 죽여버립니다. 이게 보통의 사람들이라면 할 수 없는 일을 다윗 왕이 했습니다. 근데 이 다윗이 이 사건에 아마 함몰되어 있었다면 어떻게 했을까요? 왕의 역할을 할 수 없었겠죠. 근데 다윗은 과거에 사로잡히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앞에 그 죄를 눈물로 회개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주님 앞에 씻을 수 없는 죄를 졌습니다. 하나님 우슬초로 정결케 하시고 내 안에 썩은 심령을 도려내달라고 통곡하며 회개합니다. 그것이요, 시편 51편 7절과 9절에 나오는데요. 말씀 좀 띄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슬초로 나를 정결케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내가 즐겁고 기쁜 그 죄를 돌려주시사 주께서 꺾으신 뼈들로 즐거워하게 하소서. 주의 얼굴을 내 죄에서 돌이키시고 내 모든 죄악을 지워주소서. 다윗이 아주 흉악한 죄를 저질렀는데요, 제가 하나님이라면 용서 못할 것 같은데도 하나님은 그 회개하는 다윗을 용서해 주십니다. 하나님이요, 그 흉악한 다윗을 용서해 주신 것처럼 저와 성도님들을 용서해 주셨기 때문에요, 우리가 이 자리에 앉아서 주님께 예배할 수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과거에 대해서 물어보는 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제가 성도님들에게 질문하겠습니다. 성도님들은 지금 행복하십니까? 아멘. 네. 네, 저는 행복합니다. 그러면요, 내일이 더 행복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행복을 잊고요, 새롭게 시작하라고 말씀을 하고 계신 겁니다. 그러면 홍해 사건도 잊을 만큼 하나님께서 더 큰 기적을 우리 가운데 준비해 주셨는데 그 홍해보다 더 큰 기적은 어떤 기적일까요? 그것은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기적입니다. 홍해 기적은요, 고작 바다 갈라가지고요 200만 명만 살렸는데요, 하늘의 하나님 예수님이 내려오셔서요 천하의 모든 인류를 살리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과거는요, 사단의 시간입니다. 사람을 힘들게 하는 것은요, 과거라는 겁니다. 신부에게, 천주교의 어떤 신부들에게 고해성사하는 사람들을 보면 다 과거의 일을 가지고 나옵니다. 또한 이 자리에서 예배를 드리시는 성도님들 가운데서도 과거의 어떤 사건이, 과거의 그 어떤 사람이 나를 힘들게 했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제가 그것을 기억하라고 말씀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지나간 일이고요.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지금이 중요하고 미래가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그 왜 미래가 중요하냐면 하나님은요, 새 일을 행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19절, 20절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말씀을 읽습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에서 길을 사막에 강을 내리니 장차 들짐승 곧 승냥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니라. 하나님은 홍해보다 더 큰 기적을 나타낼 것이라고 얘기하는데요, 너희가 홍해 기적을 잊는다면 지금도 나타낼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그게 뭐냐면 19절에 보니까요, 하나님께서요, 광야의 길을 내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사막의 길을 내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홍해 바다를 가른 것뿐만 아니라 사막의 강을 낼 뿐만 아니라 내가 택한 내 백성을 마시게 할 것이라고, 먹게 할 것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아가라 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과거는요, 무엇보다 소중합니다. 아마 기억하고 싶은 소중한 삶의 역사들이 있을 것입니다. 근데 미래에는 하나님께서 과거보다 더 좋은 일로 감당할 수 없는 역사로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이 되어야 되고요, 미래를 준비하는 자가 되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과거보다 더 생각하고 과거보다 더 기도해서 하나님의 더 큰 일을 감당하는 저와 성도님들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요, 오늘 본문에 보면 우리가 한 일은요, 한 가지라는 겁니다. 21절인데요, 이 말씀은요, 우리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당신을 위하여서, 그러니까 하나님을 위하여서 우리를 지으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택한 백성들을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인도하실 뿐만 아니라 먹이신다라는 것이죠. 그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요구하는 것은요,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를 찬양을 통하여서 영광받기 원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수요일에 나오신 저와 성도님들도요, 오늘 말씀 기억하시면서 과거의 사건, 어떤 인물, 상황에 얽매여서 내일의 태양이 뜸에도 그것을 바라보지 못하는 성도님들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 하나님과 동행하며 새롭게 걸어가는 저와 성도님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